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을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소원 이루기 위해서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여러분처럼 이렇게 꾸준히 오시는 분들은 정말 뭘 해도 될 분들 같아요. 뭘 해도 될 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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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영광이고요. 제가 그런 분들 모시고 강의 진행하는 만큼 더 좋은 명언, 더 좋은 강의 준비했으니까요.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요, 2월 13일 되겠습니다. February 13th 되겠고요. 자, 2월 달도 벌써 절반 가까이 왔습니다. 시간이 참 빨리빨리 가고 있어요. 그런 만큼 어떻습니까? 하루하루 충실히, 충실히, 충실히 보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도 한번 충실히 한번 영어 공부 재밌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들어가기에 명언 살펴보기 전에 그리고 항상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우리 뭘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뭐 어떤 거 하고 있죠? 그래요. 우리 영어 reading 하고 있는데 그냥 reading 다 읽고 용법 분석하고 무슨 it that 강조용법, to부정사 용법, 용법 찾고 현재 완료의 용법, 용법 찾고 그게 아니라 뭐라고? 어떻게 그쵸? 그래요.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읽으면서 바로 순간순간 순간순간 바로바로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의 reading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소리내서 읽으면서. 근데 그렇게 하려면 뭐예요? 용법 찾고 뭐 하고 없어요. 가면서 인지적으로 바로바로 이해해야 돼요. 인지적으로 순간적으로 1초 사이에 확확확 이해해야 돼요. 그거를 제가 팁들 계속 드리고 있죠. 그리고 뭐예요? one point 문법에서 정리 한번 쭉 해드렸죠. 그 원리 적용해서 가지고 와서 계속 reading하고 있어요. 그죠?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그거 확실히 기억하시면서 좌에서 우로 한 번에 가면서 바로바로 이해하도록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맨 처음 말씀드린 거 맨 처음 나오는 건 뭐예요? 행위자, 그 다음 뭐 동작 대상 혹은 행위자 나오고 행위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 나오고 동작으로 이어질 때도 있고, 그렇죠? 어쨌든 뭐예요? 할 말 던지고 그 다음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차근차근 착착착 나온다. 그거에 맞게 조립하면서 이해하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행위자는 오늘 처음 명언에서는 굉장히 좀 이게 행위자가 짧게 I로 시작해서 바로 동작으로 이어져요. I've finally stopped. 나는요, finally 마침내 stop 멈췄습니다. 자, 근데 have pp 형태 온 거 remind 시켜드리고 싶네요. 요거 뭐였어요? 뭐였어요? 그쵸? 흔히 현재 완료라고 알고 있는데 과거로부터 여기까지 해왔다. 현재 완료라고 알고 있는데 그거는 그렇게 기억하시지 마시고 뭐 생긴 대로 기억하라. 뭘 어떻게? 이거 뭐요? 생긴 거. 현재 I have 현재형이잖아요. 얘는 stopped ed 형태 뭐요? 과거잖아요. 과거는 과거인데 어떤 과거? 현재랑 뭔가 연관된 과거. 일단 의미는 어디에 있어요? 얘한테 있어요. 그쵸? 그리고 뭐요? 과거요. 얘는 어쨌든 과거야. 현재 완료 아무튼 과거 현재 필요 없고 과거는 과거. 근데 과거는 과거인데 뭐랑 어떻게 현재랑 연관돼 생긴 게 그렇잖아. 생긴 게 그렇잖아요. 현재랑 연관되어 있는 과거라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서 의미가 파생해서 경험도 되고요. 해왔다라는 완료도 되고요. 그렇게 된다는 거. 어쨌든 나는요, 마침내 멈췄어요. 멈췄어요. 뭘 멈췄어요? 대상은 running away. 이렇게 달려가는 것, 이렇게 도망치는 것. 뭘로부터? From myself. 나 스스로부터 도망치는 것을 멈췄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Who else? 그 밖에 누가 is there? 있겠습니까? 거기 있겠습니까? Better to be, better to be. 그게 될 만한, 더 되기가 더 나은.
그 외에 누가, 나 말고 누가 더 될 만한, 더 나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나 말고 누가 더 나은 사람이 있겠어요? Who else is there better to be? 될 만한 더 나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누가 얘기했느냐? Goldie Hawn이라는 분이 얘기했습니다. 헐리우드의 유명 여배우인데요. 이분 가족들도 다 이렇게 배우로서 왕성 활동하고 있는 굉장히 배우 가족들, 배우들의 actor, actress들의 가족들을 이루고 있는 그분 Goldie Hawn이라는 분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보기 전에 한 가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요거, 요거. 일단 현재 완료, 현재 완료라서 현재랑 연관된 과거. 과거는 과거. 나는 어쨌든 나는 멈췄어요. 멈춰서 지금 뭐 어떤 얘기예요? 지금 그렇지 않아요. 지금하고 뭔가 연관되어 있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배우는 대로 과거로부터 해왔다 이렇게 하면 이해가 안 가요. 나는 과거로부터 멈춰왔다? 이런 의미예요? 과거로부터 뭐 도망치기를 멈춰왔어요? 그리고 혹은 과거에 한번 멈춰봤어요? 경험이에요? 애매하잖아요. 얘는 의미상 어떻게 하라고? 그냥 과거로 이해하시면 돼요. 멈췄어요. 멈춰서 근데 뭐라 현재랑 약간 연관이 있어. 멈춰서 지금은 약간 도망치잖아요. 이런 뉘앙스가 뭐 녹아 있다라는 거. 굳이 현재 완료, 굳이 경험, 용법 나눌 필요 없다. 그냥 보면서 I have finally stopped 하면 그냥 의미는 뭘로? 예로 조립하면 된다라는 거 하나랑 또 한 가지. stop 다음에 ing. 흔히 하죠. stop 다음에 ing는 하던 걸 멈추다. stop 다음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이거 외워야 됩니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돼요? 이해하면 돼요. 뭐? stop 다음에 to 나오면 to 부정사의 개념은 뭐랬어요? 시간차랬죠. 시간차. 처음 듣는 얘기라고. 아, one point 문법 안 듣고 오신 분이에요. 여기 강의, daily 강의 맨 앞에 보면 one point 문법 있거든요. 거기 to 부정사에 대해 정리 쫙 해주고 있어요. 보고 오세요. 시간차의 핵심 개념은 1초 만에 파악하시는 핵심 개념 뭐다? 용법이 아니라 시간차다. stop! 멈춰요. 그 다음에 to 뭔가를 해요. 멈춘 다음에 그 다음에 해요. stop to run 하면요. 멈춘 다음에 그 다음 달려요. 그 실제로 뭐예요? 달린다는 얘기예요. 의미가 반대가 돼요. stop ing는요. 자, stop 멈추는데 멈춘 대상이 ing 하고 있는 거, 이미 하고 있는 거를 하고 있는 거를 뭐요? 멈춰요. 그러니까 stop ing 하면 당연히 의미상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거, ing 하고 있는 거 걔를 멈추는 거고 stop to 부정사는 멈춰요. 그 다음에 해요. 그러니까 의미가 완전 어떻게 보면 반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stop 여기서 to run 해버리면 완전 의미가 반대가 되는 거예요. 나는 마침내 멈춰서 이제 그 전까지는 내가 도망치지 않았는데 마침내 멈춰서 이제부터 도망칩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그런 의미 전달하는 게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도망치기를 멈췄습니다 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ing가 왔다는 거. 그런 부분들도 한번 새삼스럽게 ing와 to부정사의 그 개념 차이를 확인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어요. Stop, stopped, running. Stop running 하는 거를 멈췄다라고 개념적으로 이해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죠. 어쨌든 뭡니까?
스스로로부터 도망치는 거를 멈췄습니다. 나 스스로에게 뭔가 나 스스로 자신감을 갖고 나 스스로를 뭔가 사랑하고 어떤 그런 메시지. 나만큼 좋은 사람이 또 누가 있겠습니까? Who else is there better to be? 라는 어떤 말을 했던 명언이 나왔는데요. 같은 맥락으로 해설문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갑니다. You are, 당신의 존재와 상태는 you, 당신은 당신입니다. You, 당신은 다시 행위자 나왔어요. 당신은 can't be, 될 수 없어요. 뭐가 될 수 없어요? Anyone else. 다른 누군가가 될 수 없대요. 근데 but, 하지만 is that, 그것이 really so bad, 그렇게 나쁜가요? 당신이 당신 자신이라는 게 그게 그렇게 나쁜가요? 라고 하면서 take, 취하래요. 뭘 취하느냐? A sheet. sheet는 뭐예요? 한 장이죠. 한 장. 한 장인데 본질은 of, 장은 장인데 어떤 장? Of paper. 종이 한 장. 종이 한 장을 take, 취해서는 뭐 꺼내 와서는 가지고 와서는 뭐 하래요? 뭐 하래요? And list. 리스트를 하래요. 자, 리스트하면 원래 뭐 리스트하면 뭐예요? 뭐예요? 목록이잖아요. 목록. 목록. 근데 여기서는 위치상 뭐예요? 리스트라고 하면은 그게 꺼내 와서 그 다음에 뭔가 꺼내 와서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세요. 동작이 나와줘야 되는데 리스트가 나왔네. 명사인가요? 아니에요. 동사예요. 같은 단어도 위치에 따라서 품사에 자유로워서 위치에 따라서 동사로 쓸 수도 있고 명사로 쓸 수 있다는 거. 왜? 영어의 특징이었죠. 왜? 영어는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다. 얘가 뭐요? 위치에 따라서 이런 의미를 전달하다가 얘가 뭐 글자로 바뀌었어요. 글자로 바뀌었어요. 얘가 명사로 쓰던 이 그림이 명사에 쓰던 위치에서는 걔가 명사가 된 거고 얘가 동사로 쓰던 위치에서는 동사가 돼버린 거예요. 여기서는 뭐예요? 그래서 동사가 됐어요. 영어는 품사에서 자유로운 이유가 뭐다? 그림에서 시작됐다라는 거. 그렇죠? 다시 한번 remind 시켜드리면서 어떤 리스트를 써보래요. 뭐에 대해서? All the good things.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해서 리스트를 작성해 보래요. 목록을 작성해 보세요. 근데 all the good things, 모든 좋은 것. 근데 뭐에 대한 모든 좋은 것? 얘에 대한 정보도 더 주세요. About yourself. 당신 스스로에 대해서, 스스로에 대한 모든 좋은 것을 한번 작성해 보십시오. 라고 얘기하네요. 근데 어순도 얘도 마찬가지. 당신 스스로에 대한 모든 좋은 것. 당신 스스로에 대한 모든 좋은 것. 결국 할 말은 뭐? 모든 좋은 것이니까 할 말부터 던지고 all the good things. 자세한 얘기 about yourself. 그쵸? 할 말 던지고 어순 구조도 확인하시면서 어쨌든 이거를요 한번 작성을 이렇게 종이를 한번 take 해 가지고 와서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아, 나는 이게 좋고 난 저게 좋고 한번 작성해보려. 그러면서 it's okay. 괜찮대요. 오케이. 괜찮아요. 근데 뭐 하는 게 괜찮아? To use. 써도 괜찮대요. 써도 괜찮대요. 뭘 써도 괜찮아요? An extra sheet. 그 여분의 종이네 혹은 or two, 여분의 종이나 여분의 종이 한 장이나 혹은 두 장을 더 써도, 그러니까 여기 한 장 갖고라고 했잖아요. 근데 쓰다 보면 더 늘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분의 거를 써도 더 써도 한 장으로 못 채워? 더 써도 괜찮아요. 더 쭉 써보세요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이것도 학교에서 뭐라고 배웁니까? It's okay. 자, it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얘가 진짜 의미입니다. 얘 진주어고요. to부정사 진주어기 때문에 앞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extra sheet or two를 쓰는 것은 괜찮다라고 해석해야 됩니다라고 얘기 배우시죠? 그쵸? 가주어, 진주어. 근데 그렇게 하면은 뭐다? 다 읽고 나서 분석하는 건 의미 없다. 어떻게? 좌에서 우로 한 번에 갈 때 그냥 it's okay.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던진다면 뭐예요? 그 다음 뭐가 괜찮은지는 그냥 뒤에 나오니까 인지적으로 이해하시라는 거 여러 번 강조했죠. 앞에 여러 번 나왔죠. 다시 한번 또 나왔죠. 반복하시면서 네, 바로바로 조립하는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괜찮대요. 그래서 한번 계속 써보래요. 더 나와? 더 써. 계속 좋은 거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서 자, 또 write down 한번 써보십시오. write 하면 쓰는 거고 down 이렇게 써 내려가 보십시오. 써 내려가 봐요. 한번 써봐요. 뭘 써봐요? 대상은 the names. 이름들을 써봐요. 이름인데 또 이름인데 어떤 이름? Of people. 사람들의 이름. 그죠? Names 본질은 of people. 사람들의 이름. 또 이때 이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 you love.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and people. 사람들 이름을 써봐요. 누구 어떤 사람들의 이름? People 사람들의 이름인데 어떤 사람들 who love you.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love 사랑이에요. you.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름 한번 써보세요라고 얘기했네요. 자, 근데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 영어로 어떻게 얘기한다고? 뭐뭐 하는 사람들, 사람들이니까 people. 근데 당신이 사랑하니까 you love, 그죠? 당신을 사랑해주는 사람들 뭐 어떻게 얘기한다고? 결국 뭐예요? 사람들이니까 사람들, the people. 근데 누구냐면 who love you, 그죠? 결국 뭐예요? 어순 확인하시면서 할 말 던지고 뭐뭐한 사람들, 뭐뭐한 사람들 다 뭐예요? 사람들이니까 할 말 던지고 뒤따라왔다라는 거, 어순 둘 다 똑같이 담겨 있다라는 거, 그죠? 그리고 뭐 names 다음에 본질은 하면서 of 얘 전체로 보면 뭐예요? 얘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 여기에 또 이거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물고 물리는 관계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보이시나요? 구조 보이시나요? 그죠? Write down the names. Name 이름이 어떤 이름? The people you love and people who love you. 그죠? 그럼 당신을 사랑하는 또 당신이 사랑하는 그 사람들의 어떤 이름들을 써보십시오. 또 write down 써보세요. 뭘 써보래요? 이거를 your friend's name, 친구들의 이름, your talents, 당신의 재능, your likes, 당신이 좋아하는 것. 이거 동사 아니죠? 동사가 같은 단어가 어떨 땐 동사, 어떨 땐 명사 된다라는 거 영어의 특징 아까 리스트에서 나왔잖아요. 그 마찬가지 여기도 like는 보통 동사지만 여기서는 likes, your 당신의 likes 좋아하는 것들, 그쵸? 명사예요. 당신이 좋아하는 것들, your hopes, 당신의 희망들, and dreams, 당신의 희망과 어떤 꿈들 이런 것들을 다 적어보래요. 그러면서 there's 있대요. A lot, 많이 있대요. To you, 당신에게 많은 게 있습니다. 또 there's 있습니다. A lot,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To like, 좋아할 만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예요? 또 to 부정사 동사에 해당하는, 그죠? To like, 좋아할 많은 것, 그죠?
여긴 동사에 해당하고 아까는 뭐요? 명사였었죠? 그쵸? 그쵸? 확인하시면서 어쨌든 당신에게 참 이런 것들 쭉 써보십시오. 당신에게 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참 좋아할 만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짐에 나오는 요걸 하라는 거예요. Today I'll be happy. 나는 행복할 것입니다. 어떻게 행복할 거예요? With myself. 나 스스로에 대해서, 나 스스로와 함께, 나 스스로에 대해서 한번 행복해질 것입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죠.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가 여기 있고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래요. 우리는 항상 생각해보면서 스스로가 아, 난 참 이게 부족해, 저게 부족해, 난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남들만 생각해보는데, 남들 좋은 부분만 생각해보는데 사실 나도요, 잘 살펴보면은 좋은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나만큼 내가 좋은 부분이 이렇게 많은데 남하고 좋은 사람 될 사람도 누가 있겠어요? 스스로를 뭡니까? 아끼고 사랑해 주시면서 어떻습니까? 좋은 부분도 한번 써보시면서 아, 난 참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면서 어떤 자아 존중감도 형성해 보시면서 스스로 한번 행복하게 지내는 게 남만 부러워하지 말고 스스로를 한번 인정해주고 행복하게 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그런 생각하면서 어떻습니까? 그런 생각하는 건 좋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영어 공부하고 있는 거니까 그런 생각하시면서 동시에 마무리 녹음 쭉 하시면서 영어 역시 여러분 걸로 만드는 좋은 시간 가지시라고 생각도 높이고 그렇죠? 영어 실력도 높이는 그런 시간 가지시라고 또 강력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 할게요. 감사합니다.